예, 링컨의 막터뷰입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릴 거는 셰일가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이제 우리가 어, 기업 분석을 하고 있는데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나오면서 그 셰일가스 문제가 나와서 셰일가스는 워낙 중요한 문제라 꼭 좀 알아두셔야 되는데, 일단 셰일가스가 뭔지, 이 셰일이라는 게 원래 영어로 암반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암반 속에 가스가 갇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예전서부터 이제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워낙 추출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서 경제성이 떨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경제성이 없었는데, 이제 요즘 이게 경제성이 생긴 게 뭐냐면, 미국에서 수압 파쇄법이라고 해갖고 이제 구 퍼센트는 이제 아, 구십일 퍼센트가 물이고 구십일 퍼센트는 여러 가지 혼합 물질을 섞어서 이 암반에다가 이 수압 파쇄법으로 강한 이 아까 얘기했듯이 물이 주력인 이, 이거를 쏴줘요. 그러면 이 암반이 금이 가거든요. 그럼 금이 가면서 그 가스가 새어나와요. 그때 그 가스를 착착 해, 해요. 그렇게 수압 파쇄법이 생기면서 어 이게 음, 개발이 예, 이제 좀 가속화되기 시작했는데, 기존의 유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석유가 붙어 있으면 이게 직진으로 파갖고 여기서 이렇게 석유를 파면 되거든요. 근데 수압 파쇄법은 암반에 있다 보니까 암반이 이렇게 여러 군데 있다 보니까 수직으로 하다가 수평으로 갔다 이렇게 막 수직 수평을 왔다 갔다 하면서 파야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상당히 그 채굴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물은 이렇게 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으니까 그 수압 파쇄법이 되면서 어떤 이제 그 셰일가스 기술이 이제 급격히 발달이 되면서 이제 그게 본격적으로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셰일가스가 많이 묻혀 있는 건 일단 미국하고 캐나다 쪽에 많이 묻혀 있어서 지금 많이 채굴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호주나 중국 쪽에도 많이 있는데 호주나 중국 쪽에 사막 지역에 많이 묻어 있거든요. 근데 아까 이거 수압 파쇄법은 물을 이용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막 지역은 물을 어디서 끌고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어, 예를 들면 미국이나 캐나다 지역보다는 또 비용이 좀 더 들어가는데 물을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최근에는 물을 좀 대량의 물을 좀 싸게 끌고 오는 기술까지 개발이 됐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마 중국이나 호주 쪽도 아마 본격적인 개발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장량이 셰일가스가 지금 되게 많은 게, 왜냐하면 여태까지 이제 그 존재는 알았지만 우리가 어 이제 발굴을 못 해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지금 석유는 지금 어 한 삼십 년, 사십 년 정도 인류가 쓸 게 아직 지금 우리가 밝혀진 거 남아있는 건 있거든요. 물론 앞으로 조금 더 발견이 되겠지만, 근데 셰일가스는 현재 밝혀진 것만 인류가 이백 년 정도 쓸 정도의 에너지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실 셰일가스 때문에 얼터너티브 에너지가 조금 주춤한 상황이거든요. 셰일가스가 워낙 이렇게 많이 발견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셰일가스가 발견이 되면서 예전에는 중동 지역을 전략적으로 기름 때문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는데 지금은 거기에 대한 관심이 좀 줄어들었어요. 왜냐하면 셰일가스가 지금 워낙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특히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셰일가스를 제일 좀 적극적으로 어, 하고 있는 회사들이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오펙에서 쉐일가스를 죽이려고 석유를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 유지했었는데 이 쉐일가스도 계속 기술이 발전하면서 생산 단가가 계속 떨어지니까 오펙에서도 포기한 거야. 아, 어차피 쉐일가스를 죽이는 건 안 되겠구나. 이제 공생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석유 가격이 다시 조금 올라온 거거든요. 오펙에서도 이제 너무 지나친 그건 피한 거죠. 그래서 쉐일가스에 대한 특징이나 그런 거하고 앞으로 그런 거를 조금 더 오늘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조금 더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